아, 근데 포천동 관내 뭐 특별한 피해가 있으신가? 예, 예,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제가 이제 몇 말씀 드리기 전에 아, 이 자리에 같이 참석하신 우리 의원님들을 간단, 간, 간단하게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의원, 도의원, 이제는 뭐 이제 당선자 신분이 아니고 아, 임기가 개시가 되는 시간 같습니다. 도의원 윤충식 도의원 참석하셨습니다. 네, 우리 서과석 의원 참석했습니다. 안애경 의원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조진숙 의원 참석하셨습니다. 예, 아, 제가 먼저 아, 이게 어떤 우연인지 아, 모르지만 오늘 임기가 시작되는 첫날인데 아, 시험을 하듯이 하늘에서 아, 집중 호우를 내려주셨습니다. 아, 나름대로 비상근무 하시는 부분에 아, 부담감도, 부담감도 많으실 텐데 아, 이렇게 좀 번잡하게 또 어, 만들어드려서 아, 죄송한 마음도 또 있습니다. 저는 이십구 년 정도를 아, 지방행정 면사무소, 읍사무소, 또 포천시청, 경기도청에 근무하면서 아, 많은 이십구 년 중에 많은 시간을 이렇게 이제 재해 예방, 또 복구사업 이런 부분에 아, 많이 참여했던 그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들이죠. 또 우리 가정을 가진 우리 주부 입장에 봤을 때는 더더욱 아, 이렇게 편한 시간은 아닌데 사실 그런 부분에서 고생 많은 부분들이 있어서 아, 더더욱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습니다. 이게 경보 단계, 경보 단계에서 오늘 근무자가 사십 명이 되는 거, 호주의보 때는 좀 인원 조정이 되는 거죠.
예, 이번에도
호주의보 오늘은 이제 경보, 경보 단계에서.
경보는 이제 여기 있고 또 사무실도 있고요.
어.
호우주의보는 여기만 있고 사무실 건너가요.
아, 근데 우리 이렇게 경보 단계에서도 또 중간에 교대 근무를 하고 그러시나요?
그거는 이제 부서별로 그 팀별로 이제 인원에 맞춰서 뭐 여덟 시간 근무하든 열 시간 이렇게 그 각 해당 부서별로 짜서 하고 있습니다.
조를 짜서, 조를 짜서. 당직 근무, 별도 또 이제 당직 근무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당직 근무 같은 거는 많이 읍면동에서는 재택으로 전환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자연재해 발생했을 때는 사실 초동 단계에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공무원들이 많이 고생하는 게 사실인데, 그런 부분에서도 아, 저는 이제, 아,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임기가 시작되면은, 아, 그런 부분에서도 좀 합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어, 저, 좋은 방안을, 좋은 방안을 만들어서 좀, 어, 시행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임기 시작되는 시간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아, 우리 언론인들께서, 언론인들께서 이렇게 같이 참석을 해주셨는데, 아, 고맙습니다. 이런 부분 늘 함께하고, 어, 소통하는 그런 관계를 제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어, 또 뭐 더 많은 말씀, 어, 드리고 싶고 그렇지만, 어, 솔직히 제가 경험한 바에 따라도 귀찮을 뿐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게, 어, 이, 어떤 임기 업무의 개시를 시작하는 그런 부분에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만은 아마 또 다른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께 많은 말씀 이제 드리도록 하고, 어, 오늘 특별한 상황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다시 한번, 어, 이렇게 보고를 받고 우리 의원님들 중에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그런 말씀, 그런 사항들이 있으면, 어, 말씀을 좀 듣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우리 참석하신 의원님들, 어, 특별히 말씀하실 의원님들 계시면 좀 얘기 말씀 좀 해주시죠.
시장님, 저기 읍면동도 지금 호우 경보라서 어, 비상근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그 전화로 포천 동장이 지금 사칠오일입니다.
네.
번호가.
네.